MSI 메인보드와 하츠테라 후드 수전 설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하츠 폰테 폭포수전으로 주방을 업그레이드. 스테인리스 재질의 아름다운 디자인과 편리한 3way 기능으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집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하츠 허리케인 렌지후드로 주방에 은빛 광채를 더하세요. 강력한 성능으로 쾌적한 요리 환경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하츠 테라 DTR-90S 레인지후드로 주방을 환하게, 쾌적한 요리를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가격 27만원에 단순 배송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2위입니다. 하츠 밀레니엄 침니후드로 주방 분위기를 멋지게 바꿔보세요. 26만 2,500원에 전문가 방문 설치까지. 하츠테라 검색 후 특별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하츠 테라 레인지후드로 주방 분위기를 멋지게 바꿔보세요. 쾌적한 주방을 위한 탁월한 선택, DTR-90S. 자가.